반갑습니다. 오늘은 친교하고 있는 동갑내기 친구의 가게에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옷가게를 하는 친구인데요. 2시간 정도 이야기를 나누는데도 손님이 두세 명밖에 오지 않아서 자연스럽게 어떻게 하면 좀 장사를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도 하고 남편 이야기도 했습니다. 분명 만날 수 있게 해준다고 했었는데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이제 제가 그 말씀 관련된 감사일기 2개 정도를 링크를 걸어줬거든요. 보게 하고 가게로 놀러 올 때 한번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했었고 친구도 그렇게 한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꼭 만나서 말씀 이야기를 해보고 싶다 이야기를 했고 그래도 감사일기도 전해주고 그렇게 해보겠다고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영업을 목적으로 접근하기도 하고 심지어 다단계, 사기까지도 치는데 우리 공동체는 하나님을 소개하고 그리고 진리로 인도하는 그 길을 알려주고 경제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 길로도 알려주고 그리고 우리들의 정신적인 안정과 도움이 될 수 있는 감사일기도 전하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도움이라고 하면 돈을 몇 푼 보태주는 이게 아니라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주셨지 고기를 잡아서 갖다 주지 않으셨잖아요. 그것처럼 그런 방법도 알려주시는 목자가 있는데 그런 선한 일을 하는데 왜 저는 한 번씩 쭈뼛거리고 용기가 나지 않을까, 이런 제 자신을 반성하며 이렇게 좋은 일을 하는데 자신 있게 하려고 마음을 다시 새겨보는 하루하루가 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자와 같다고 말씀하시고 반대로 내 말을 듣고 행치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사람과 같다고 알려주십니다. 저는 반석, 즉 예수 그리스도를 반석에 비유하시잖아요. 반석 위에 지은 집이 되고 싶거든요. 그래서 우리들 분명히 우리들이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는 그런 에너지, 진리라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니 항성과 같은 빛을 스스로 낼 수 있는 존재가 되어서, 그런데 지식과 믿음과 행함이 있어야 된다고, 그 세 가지가 유기적으로 모두 이루어져야 된다고 우리 목사님께서 알려주셨거든요. 그래서 지식은 열심히 말씀 공부를 통해서 쌓아나가고 그것을 통해 믿음이 쌓이고 믿음은 하나님께서 선물처럼 주실 거고, 그리고 이렇게 하루하루 행하다 보면 우리들 진짜 항성과도 같은 세상의 빛과 같은 존재가 되기를 바라며 감사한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